파이리빵, 파이리빵. 하위. 그러고 여러분, 제가 택배 깡할 거 있다 그랬죠? 이거는 무엇이냐? 다름아야 포켓몬빵. 근데 과연 포켓몬빵만 인 것이냐? 저는 포켓몬빵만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결국 포구했습니다. 빵을 요만큼 사면 포켓몬빵을 끼워 넣어줍니다. 아니, 나는 편의점에서도 못 구하고 삼립몰에서도 못 구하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었어. 그래서 포켓몬빵 인질로 잡혀있는 거 제가 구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짜리냐면요, 4만원짜리예요. 왜 4만원짜리냐면요, 15,000원짜리에 포켓몬빵 한 개 들어있고 4만원짜리에 4개가 들어있대. 그래서 4만원에 <laughs> 포켓몬빵.
너무 귀엽기만 하잖아.
포켓몬빵도 펜트하우스에서 구매하는 거니?
포켓몬 실은 진짜 다 필요 없거든. 나는 파이리 빵만 먹고 싶거든. 어? 나는 파이리 빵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내가 오늘 꿈도 꿨어. 포켓몬 빵을 사는 꿈을 꿨다니까 얘들아. 그 진짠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 안에 제가 배송 메시지에 제가 파이리빵 무조건 제발 파이리빵 진짜 먹고 싶다고 파이리빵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러면서 적어놨단 말이야. 과연 파이리빵을 넣어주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보여줄 거야. 일단은 다른 박스 메뉴들 먼저. 미니언즈가 반한 바나나 케이크 요거 하나 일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지? 아, 이건 삼립 제품이 아니라 이건 그거 아니냐? 세계과자 할인점? 이거 4만원은 채울 수 있는 거냐? 그리고 오븐에 구운 108겹 스틱 파이. 이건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븐에 구운 도넛. 그리고 좀 큰 것도 파운드 케이크! 이거는 맛있어. 이제 3만원 좀 넘었다고? 아직 좀 많이 남았는데? 재밌는 미니 딸기 쿠키. 나 이거 딸기보다 사과가 더 맛있던데. 이제 포켓몬빵인가? 어? 이제 4개 남았어! 첫 번째, 로켓단. 두 번째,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 빵. 물론 안 먹어보긴 했어요. 그리고 두 개 한 번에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못 맞췄지롱.
파이리빵, 파이리빵, 파이리빵.
4만 원 공중분해.
<laughs> 파이리빵 먹고 싶은 거기다 써놓으라 그랬잖아요.
네가 적은 거 있지도 않지. 크크.
아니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적으라 그랬잖아요. 파이리빵 먹고 싶은데.
파이리가 불꽃으로 4만 원 태워버렸네. 카카카.
띠부띠부 실과 파이리빵이랑 교환합니다. 파이리빵에 들어가 있는 띠부띠부 실은 너 갖고 빵만 줘. 이거 되나? 아, 이거 일주일 넘게 기다렸는데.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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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자, 그러면 일단 띠부띠부 실 안에 뭐가 많이 나오죠, 여러분? 솔직히 아보크는 많아요. 뭐 먼저 먹을까요? 디그다 먼저? 저는 파일이 나올 것 같아요. 아니야, 꼬부기 나올 것 같아요. 100번 위아래? 일단 꼬부기 100번 언더. 꼬부기부터 뜯어볼게요. 이 밑에 있겠죠? 자, 도도도동똥 도도도도도동 도도도도동 슉. 아, 그래도 100번 언더다. 뻑뻑해. <coughs> 다음 디그다. 여기 뜯어볼게요. 하나, 둘, 셋! 또 나왔어, 니들아! 저번에도 얘 나왔잖아. 얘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딸기가 왜 끄트머리에만 있냐? 아니, 잼이 왜 한쪽에만 있는 거야? 아, 여기는 커스터드인가? 딸기 맛있다. 다음은 고수. 가자! 진짜 아보크만 아니면 된다. 로켓단 들 것만 안 나오면 된다고. 하나, 둘, 셋! 아니, 어떻게 독벌레가 나와! 어떻게 이러냐고! 꿀충이. 야, 오히려 좋아. 하나만 더 독이면 5,000원이야. 5,000원이라고. 뿔충이 2,000원이야? 왜 이렇게 비싸, 뿔충이? 일단 고수빵은 맛있으니까. 촉촉해요. 자, 마지막. 돌아온 초코롤. 하나, 둘, 셋! 아, 왜 독 아니야!
씨. 아무튼 아, 다 실패했어. 애들 꼬라지가 왜 이래. 성원숭 3,500원이야? 왜 이렇게 비싸? 아무튼 여러분, 저에게는 아보크, 주벳, 미드리나, 뿔충이, 성원숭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도 삼립 11시에 저거 뽑고 싶다. 15,000원에. 그럼 10개나 뽑을 수 있는데.
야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이렇게 먹으니 맛있더라님 고맙습니다. 아! 엄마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 되는 날이 아닌가 봐. 아니요, 저는 스티브티브 쓸 필요 없고 저는 파이리빵. 저의 고등학교 추억 때문에 파이리빵이 너무 먹고 싶거든요. 실이랑 파이리빵이랑 교환 원합니다. 제발 파이리빵 좀 먹게 해주세요. 그래! 그거를 먹고 싶다고! 베리 핫소스팡! 그거가 너무 먹고 싶다고!
얘들아, 이거야, 팡! 와, 이거 진짜 맛있어, 팡.
파이리빵 맛없다고요? 됐거든. 뭔 소리예요. 베리 핫소스 팡 먹어보셨어요? 그 맛이랑 똑같다며요. 저는 그게 너무 먹고 싶다고요. 저의 고등학교 3년 내내 저를 얼마나 제가 의지한 빵이라고요, 그게. 아이씨, 매운 거 땡긴다. 떡볶이나 먹을까?
깡깡!